예, 안녕하세요. 내년도 크레딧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금 이제 이미선 연구원이 내년도 금리는 소폭의 이제 그 상승 말씀하셨는데요. 저희 신용 스프레드는 내년에 좀 하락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결국은 이제 강세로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원인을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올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잠깐 닫혔던 시장이 여러 가지 이제 좀 열렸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열렸는데 문제는 이제 반만 열렸다는 게 좀 문제고요. 그래서 이제 내년 어떤 식으로 이걸 접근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는데, 우선 시장이 열렸는데 가장 그 결정적 기여를 한 거는 정책 지원이죠. 거기다가 플러스 기업들의 이제 실적이 뒷받침돼 주었고요. 근데 물론 이제 리스크 요인은 내년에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 어떤 유동성 교란 그런 요인인데, 어떻게 보면 뭐 이제 시장 신용 위험보다는 그 시장 위험이나 유동성 위험이 크기 때문에 위험 요인 자체가 그렇게 위협적인 요인은 아닙니다. 하지만 저희는 뭐 그걸 계속 같이 뭐 보면서 대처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내년도에 강세를 보는 이유하고 리스크 요인, 그 다음에 그 정책적 지원 요인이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결국 우선 기업 펀더멘탈인데요. 뭐 기업들 실적이 보시면 올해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고 있어요. 사실 코로나가 한참 피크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나고 있을까? 일단은 뭐 이런 이 얘기는 많이 이제 들으셨을 테니까 기업 어닝이 서프라이즈 나고 있는 거는 뭐 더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구조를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 한국의 이 제조업 비중이 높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OECD 국가하고 뭐 중국 포함해서 이제 제조업 비중이 높고 한국이, 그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그 중국이나 독일처럼 한국처럼 제조업 비중이 높은 국가들이 이번 코로나 국면에서 이제 빨리 올라오고 있다는 게 이제 특징이죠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 유럽 같은 유럽의 예를 제가 좀 들어보면은 유럽도 이 유럽이나 이제 미국처럼 선진국 서비스업 비중이 높은 선진국이 중에서도 내부적으로 보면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 그러니까 서비스업보다는 제조업 비중이 더 빨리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그 코로나 이 비대면 시대에는 서비스업, 사람이 대면에 이제 사람끼리 만나는 것들이 위축이 되니까 그냥 집에 있으면서 뭐 내구재 소비하는 것들이 올라가고, 그래서 저희가 뭐 밖에 못 나가고 사람 못 만나도 물건은 쓰고 생활을 해야 되니까 제조업이 강하다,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이제 내년에도 그러면 이것들이 이런 효과들이 이제 먹혀 들어갈 거냐가 좀 고민인데, 이게 문제는 이제 내구재 소비는 좀 일회성이에요. 그래서 내년에는 이거에 대한 보완이 필요한데 마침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투자라든가 이제 그렇게 결국 재정이 여기 이제 가세가 되는 거고요. 한국 같은 경우에 이제 그린 뉴딜로서 이제 요거를 이제 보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기업들은 이 국내 그린 뉴딜 투자로 인한 내부적인 그 수요 유발 효과 플러스 해외에 이런 그 원부자재나 기술을 수출할 수 있는 그런 또 잠재력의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그 저희가 긍정적인 포인트 말씀드렸고, 리스크 요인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시장 유동성이 돈이 많이, 많이 풀리다 보니까 이 가격 저희가 그 흐름을 참 이 가격이 이제 좀 그 변동폭이 큽니다. 이제 뭐 같은 재화 그잖아 상품의 가격 자체가 스프레드가 이렇게 등락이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뭐 그 이 사이에 뭐 회사들이 더 나빠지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등락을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그 가격 간에 어쨌든 이런 막 이제 그 갭이 많이 벌어졌다가 줄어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저희가 판단을 흐리게 하는 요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결국에는 옥석을 가리기 어려워졌다는 거죠. 예, 유럽 같은 게 예를 들면 재정 그 이제 지원국인 독일하고 상대적으로 재정을 지원을 받는 뭐 이탈리아 같은 PIGS 국가들의 채권 금리 차이 자체가 이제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어느 쪽이 어느 게 옥이고 어느 게 석인지를 참 가리기가 힘드니까 어느 게 가격이 이게 이 가격이 맞는 거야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뭐 좀 그 내년에 그 과제인데요. 어쨌든 이제 이 부분은 뭐 사실 저희가 뭐 신용채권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가격적인 측면의 이슈니까 뭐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뭐 이거는 비슷한 얘기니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까 저희 그 채권 쪽에서 금리가 좀 올라간다 얘기했으니까 이제 문제는 사실 요것도 조금 이제 가격적인 이제 좀 부담 요인입니다. 시장 채권 금리가 좀 올라가면 이 신용 스프레드는 그 경합 관계에 있기 때문에 굳이 신용 채권 안 사도 되니까 이제 국채 그냥 사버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수급적인 부담 요인이고, 뭐 변동성이나 아니면 인플레라도 좀 많이 내년에 올라가게 되면 금리가 더 상승 압박을 받으면서 채권 자산 전반적으로 조금 가격 측면에 좀 불리할 수는 있습니다. 여기까지 좀 리스크 요인, 뭐 크지 않은 리스크 요인 말씀드렸고, 제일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얘기를 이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뭐 정책 지원 때문에 올해 시장이 뭐 국내외 할 것 없이 모든 자산 시장이 뭐 아주 많이 급반등을 했죠.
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크레딧 시장, 국내 크레딧 시장 내부적으로만 보면은 이게 재밌는 게요. 저희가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스프레드가 급 반등할 때는 당연히 이런 조치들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건데 스프레드가 이렇게 안정세로 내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책이 계속 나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에서 저희가 이제 이슈가 내년에 그러면 코로나가 잡히면 이 정책 지원을 종료할 것인가, 추구 전략에 반영될 것인가에 대한 저희 이제 그런 의문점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좀 필요합니다. 근데 이제 저는 결론적으로 내년에도 지원은 계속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이제 약간 좀 뭐 투자자들 사이에 약간 좀 이제 저희가 분명히 말씀드려야 할 보이는 부분은 뭐냐면, 예를 들면 내년에 뭐 일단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 기존에 뭐 예전 채안 펀드라든가 뭐 하는 SPV라든가 여러 가지 유동성 지원 기구들이 그런 이름을 달고 있는 그 만기가 있으니까 그게 기한이 만료가 되면 그런 그 지원 기구들은 뭐 종료는 될 수 있겠죠. 근데 뭐 코로나가 뭐 좀 더 연장되거나 아니면 경기 상황이 계속 뭐 이제 안 나아지면은 또 다른 이름의 지원 그 vehicle이 생긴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정부는 기본적으로 이 계속 이 상황에서는 지원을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물론 그 이 채권 시장 수급적인 부담은 될 수 있어요. 이제 정부가 지원을 해줘야 되니까 공사들이나 좀 이제 국책은행을 통해서 그 국책은행들이나 공사들이 조달을 많이 해서 지원을 해야 되니까 채권 시장 내에 수급적인 부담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거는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여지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이제 저희가 뭐 코로나 때문에 금융기관들 여신 뭐 연장해주고 뭐 이렇게 유예해주고 금융 유한의 정책을 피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금융기관들 부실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, 제가 파악하고 있기로는요. 오른쪽에 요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이제 금융권의 기업 대출 증가 추이를 보면 뭐 은행이 좀 그나마 대출이 많이 좀 늘었고 나머지 기관들은 민간 그 금융기관들은 대출이 많이 안 늘었어요. 은행이 대출이 많이 는 것도 사실은 이제 그 우량한 기업들이 그 안 쓰고 있었던 대출 한도를 일으켜서 예금으로 그냥 다시 재예치한 거의 결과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정부의 기조는 뭐냐면요. 금융기관을 활용을 해서 그 취약한 민생 부분을 지원을 한다는 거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금융기관들을 계속 지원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이제 제가 내년을 보는 중요한 정책적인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떻게 그러면 내년에 전략을 펼쳐야 하실 것인가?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파도 타기를 잘 하자. 저희가 뭐 신용 리스크는 없다. 대신 가격이 계속 반등 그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가격이 싸지면 샀다가 좀 비싸지면 팔고 그런 전략을 권고드리고요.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하위 등급입니다. 이제 아까 제가 그 모두의 그림에서 이제 신용 스프레드가 이제 그 싱글 A급은 올해 거의 이제 그 이제 과거 그러니까 올해 그 최고 수준에서 거의 못 내려왔는데 내년에는 이게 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결국은 그게 이제 결정적인 트리거 포인트는 이 기업들의 실적, 하위 등급까지도 실적이 내년에 좀 좋게 나오는 모습이 저는 올해 결산 실적이라든가 1분기 정도 실적을 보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여기 그림이 있네요. 여기 이렇게 그 싱글 A급 요 부분들이 이제 요 상위 등급을 따라서 내려갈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. 내년 한 상반기쯤에 적극적으로 이 싱글 A급, 하이급에 대해서 좀 이제 좀 더 긍정적이고 전향적인 그 어떤 입장에서 접근을 해서 하실 것을 이제 권유드리는 바입니다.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